얼마씩이에요? 10,000원. 멍게도 10,000원이고요. 이거 다 거의 이게 10,000원짜리네 이게. 와.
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창원 진해구에 있는 용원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곳 용원어시장은 남해 쪽이나 이제 진해 관광 오시면 한번 들려볼 수 있는 코스 중에 한 곳이고요. 이제 Busan 신항 맞은편 쪽에 있다 보니까 Busan 분들도 많이 찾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저렴하면서도 이제 신선한 해산물이 넘쳐나는 어시장으로 유명한데요. 자, 이곳에서 판매하는 어조, 또 가격대, 분위기는 어떤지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몇 시부터 하는 거예요?
여기가
7시? 몇 시까지 장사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8시, 7시, 7시.
8시. 저녁 7시까지?
예.
아.
포장집에는 오래 하고.
초장집은 오래 하고요.
예, 주문하시면 우리 해드립니다.
아. 네, 그래, 알겠습니다. <laughs> 야, 뭐 왕우럭 조개도 있고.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아이고. 이런 거 이제 바구니 이렇게 담아놓으니까 판매하시는 거예요? 저 왕우럭 조개는 저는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한 마리씩 10,000원.
한 마리 10,000원. 그럼 여기서 먹고 갈 때가 그냥 여기서 초장집에 1인당 얼마씩 해요?
포장 좋아요. 5,000원.
5,000원이요? 그럼 다 이거 저기 막 쪄도 주시고 손질도 해주시고.
우리 손질해주고 다 해요.
아. 요런 해삼은 얼마씩이에요? 10,000원. 멍게도 10,000원이고요. 이거 다 거의 이게 10,000원짜리네 이게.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우, 야.
안녕하세요.
야, 여기 이런 시장이 있었구나. 이것도 10,000원이요?
네.
여기서는 다 손질 다 해주시고요.
네.
뭐 참소라 있고, 저기 있네, 개소리.
이건 한참 많이 없을 때 오셨네.
아, 그래요? 요거 털고도.
네, 그때 제일 많이 가보는 이거 10,000원이요.
요거는 얼마예요? 10,000원.
네.
야, 이거 진짜 왕우럭 엄청 크다, 이거는.
밑에 그리고
이거 꽃게조개 얼마씩이에요?
키로 3만 원, 요것도 키로 3만 원.
키로 30,000원. 요게 두 개가 키로 될래나요?
키로 넘어요.
이거 원래 한 번에 엄청 크네.
한 마리가 지금 큰 게 한 700 정도.
저 노란 가오리인가 보다.
노란 거 우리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도 꽃게가 있네요. 꽃게는 얼마씩이에요, 여기는?
어머니, 시가가 어떻게 되죠? 뭐, 그때 하나는 5만 원.
50,000원이요? 키로에?
비싸.
아, 다 쪄주시고요. 아, 자, 따로 가서.
아니요, 써주는 거는 이제 따로.
아, 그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건물 사이사이 골목에 쭉 파라솔을 펼쳐놓고 이제 대야에다가 해산물을 담가놓고 이제 판매를 하고 계셨는데요.
재래시장이구나.
이제 조개류, 그다음에 선어들도 쭉 보였습니다. 요건 이제 갯가재도 보였고, 저 감성돔 이제 선어 죽은 것들도 보였습니다. 도다리는 뭐 많이 보였고요.
예, 털게. 털게 여기도 털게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털게 얼마씩 해요? 25,000원이요, 키로에. 쪄도 주시나요?
찌는 거는 초장집.
초장집?
예.
초장집 1인당 얼마씩이에요?
1인당 5,000원. 예, 이모야 뭐 드릴까, 예.
한 마리 없다는데요. 마리로 하나, 키로로 하나.
마리로 합니다.
마리로는 얼마인데?
2만 해주는데. 해 이래 해줍니다. 2만 원짜리도 있고, 큰 거는 2만 5천 원 다 거랍니다. 한 마리 해줍니다.
네.
바지락인가 봐요?
네.
이 깜바지락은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키로 25,000원이요.
키로 25,000원이요?
예. 네.
아, 이게 돌문어죠?
네.
와, 요 문어 좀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문어야 1kg 25,000원이야.
예. 1kg 25,000원이요?
네. 근데 문어가 요즘에 많이 안 납니다.
사장님, 이게 지금 여기서 무슨 고동이라 그래요, 요거? 요거? 삐뚤이 고동? 저건 얼마예요, 삐뚤이 고동?
2만 원이야.
2만원이요?
다 나오셨는가?
야, 왕우럭 조개 사이즈가 엄청 크다. 이거 한 마리가 거의 한 1kg. 어, 뭐야, 이 자식이 나한테 오줌 싸고 있네.
한 마리 10,000원.
야, 이게 한 마리가 이게,
예,
와, 이게 하나가 10,000원이요?
하나 있어 바지락.
깜바지락. 어우, 바지락 사이즈가 엄청 좋다.
응, 좋아요. 맛있어.
예. 와, 여기 1kg야? 아, 저게 1kg예요?
모르지.
아, 재보시는구나.
끌어 내려오는 거야.
여기 바지락이 뭐 이렇게 커요?
특산물이에요.
와, 그러게 여기 서해 바지락하고 완전 차이가 나네.
아이고, 서해거 틀리지. 서해 거는 하면서 잡는 게 이거는 깊은 바다에서 잡는 거예요.
깊은 바다.
예.
이쪽 여기서 잡아오는 건가요?
예, 예, 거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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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제도요.
거제도.
예, 여기 딱 이때 철입니다. 할머니들이 잡는 게 아니고 그냥 막 이게 다이브가 다이브.
여기도 깐 거가 25,000원이에요?
깐 거 25,000원.
키로에? 깐 거요, 키로에.
예, 예. 안 깐 거는 그거는 이제 20만 원이고.
개조개는 요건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2만 원씩이요. 예.
2만원씩이고요. 아, 조개가 이게 지금 엄청나게. 이 돌돔은 지금 키로당 판매하세요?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키로에? 2만원이요? 6만원이요? 예. 아, 그럼 여기는 사장님이 여기서 구매하면 사장님이 여기서 회를 다 떠주세요? 여기는? 아, 손질비를 따로 받는 건 아니시죠?
시장 골목은 이제 마무리하고요. 이제 저는 이제 회센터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제 이곳에는 이제 몇 개의 회센터 건물들이 있지만 저는 이제 부경신항 수협 위판장과 연결되어 있는 회센터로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도 회센터가 있긴 있구나.
건물 내로 들어와 보니까 중매인들이 운영하는 회센터였고요. 자, 이곳 시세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조개가 다 있네.
마지막입니다.
새조개 마지막에.
예, 마지막.
여기도 사장님 여기서 구매하면은 여기도 초장집 가서 먹어야 돼?
예, 예.
아, 그렇구나. 여기는 저는 감성돔은 키로에 얼마씩 판매하세요?
1kg 4만 원,
1kg 4만 원이요? 요, 저 도다리는요?
도다리는 4만 5천.
45,000원이고요. 와. 이 사장님 판매하시는 거예요? 이거 무늬오징어 지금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날에 따라 시세에 따라서.
시세에 따라.
예.
지금 저거는 오늘 얼마에 판매하실 예정이세요?
장거야.
작은 거 말고 큰 거, 제일 큰 거.
한 16만 원.
16만 원. 이 정도면은 한 3kg 나올래나요?
내가 한 2kg는 넘죠. 근데 이제 생이말은 원래 20만 원 받아야 되는데 한 6, 7만 원.
20만 원 받아요. 이거 지금 좀 작은 거는요? 6, 7만 원.
오징어도 뭐 저거 3마리, 4마리짜리.
여기가 지금 아침에도 해요? 아침에?
아침에 했대.
아, 아침에도? 아.
감성도 자연산.
감성도? 저 감성도면 얼마에 판매하시는 키로에?
키로에 좀 사다 준다면 4만 원 해줄 수 있어. 양식도 4만 원 하니까.
저거 지금 4kg 정도 나오고 3kg 나오겠네, 3kg?
맞아. 저기 한 3kg 보면 되지. 3kg 정도 보면 되죠.
아, 이거 엄청 좋다.
양식이 4만 원 하거든요.
양식이 4만 원.
자연산도 4만 원에 줍니다.
그럼 여기서 사장님 다 회를 떠주시고 회 뜨는 값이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예?
회 뜨는 값 안 들어가잖아요.
예. 그 집에 2층 가가지고 뭐 드시죠.
아, 사장님 중매 저기 중매시구나. 택배도 되세요?
예.
이거 좀 영상 우럭은 다 양식이잖아요.
다 됩니다. 그 자연산 있네, 안에.
그 안에 저쪽이 자연산이고 여기는 요 양식이고.
예. 이것도 자연산인데, 장거는 양식이라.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키로 뭐 3만, 5만, 3만 하는데, 내가 직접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그렇게 주면 막 사가기 때문에, 그것도 팔아야 되지, 뭐, 5만 원 하잖아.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무늬오징어 탐난다 이거.
바로 옆에 이제 부경신항 수협 위판장 모습입니다. 아, 바로 이제 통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많은 수산물을 이제 판매하고 계시고 이곳은 이제 회 뜨는 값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손질까지 다 해주시고요. 초장집 가서 초장값만 내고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얼마씩 판매하세요?
자, 구석구석에 이제 무늬 오징어가 보여가지고 제가 살짝 흥분을 좀 했었습니다.
무늬오징어?
사실 이 무늬 오징어 정말 맛있는 오징어고요.
5만 원, 8만 원.
또 남해 쪽에서 털게로 불리는 왕밤송이 게입니다. 이제 맛이 좋으니까 드셔보시고요.
25,000원.
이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고동이나 조개 종류가 이제 다양하니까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수산물을 골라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질 해주시잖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시장 전경을 끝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